안녕하세요. 송평목장 장진석입니다. 저는 믿음의 가정에서 하나님의 축복 속에 성장하였습니다. 이 축복이 얼마나 큰 은혜인지 부모님을 보며 자라왔던 저는 사랑하는 아내와 믿음의 가정을 만들고 싶었습니다. 교회를 등록해 다녀보자는 아내의 말에 사랑빚는교회에 등록하게 되었고, 이 결정은 저에게 어둠만 가득했던 세상의 작은 빛이 되었습니다. 저는 예수님을 진정 믿었던 것일까 스스로에게 질문을 하게 되었고, 보여주기 신앙이었음을 반성하며 복음반 신청을 하게 되었습니다. 교육을 통해 예수님이 나의 죄 때문에 죽고 부활하신 것을 믿고 구원받았습니다. 그리고 저보다 먼저 주님을 영접하고 언행과 태도, 모든 것이 변한 아내를 보며 복음의 능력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지금의 저는 삶의 모든 영역에 계시는 주님을 믿고 말씀을 따르면 어려움이 와도 근심과 걱정이 아닌 은혜와 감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 수 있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이번 침례식을 통해 앞으로 세상의 죄와 타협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주님께 순종하며 사는 사랑빚는 교회의 성도가 될 수 있게 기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송평목장 최혜은입니다. 저는 예수님을 모르는 부모님 밑에서 자랐습니다. 사춘기 때는 나는 어디에서부터 왔는가 하는 심오한 질문을 나에게 던지며 불안한 미래의 걱정으로 살았습니다. 누구도 믿기가 힘든 저는 나는 나를 믿는다 라는 신념으로 혼자만 단단한 척 다 해낼 수 있는 척하며 연기를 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살다 보니 작은 것부터 어려움이 생기면 그 마음들은 쉽게 무너졌고 갈대 같은 믿음은 저를 지킬 수 없다는 것을 알아가고 있었습니다. 한 번씩 교회에 가보았지만 미래의 불확실이 번번이 저를 돌아서게 하였습니다. 작년 봄 아이들을 위해 교회에 가보자 했던 생각이 성령님께서 저를 인도해 주셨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전에는 알지 못했던 목사님의 은혜로운 말씀들이 모두 제 이야기같이 느껴졌습니다. 이후 정민환 목사님과 매주 복음반 시간을 가지며 마음의 울렁임이 일어났고 예수님께서 저의 모든 죄를 사하기 위해 십자가에 못 박히셨고 나를 사랑하셔서 은혜로 살고 있었다는 것에 많은 눈물로 회개하며 구원의 확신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전과 달리 제 마음속 불안은 크게 잠재워졌고 망망대해 갔던 제 인생이 예수님을 만나서 가야 할 방향으로 찾은 것 같습니다. 침례를 받고 거듭난 하나님 나라의 사람이 되어 순종하며 예수님 닮은 삶을 살도록 노력할 것입니다. 제 신앙의 성장을 많이 응원해 주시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히스토리 목장의 공희영 집사입니다. 저는 대학 3학년 때 성경 공부를 하면서 아버지, 저 사람들을 용서하여 주십시오. 저 사람들은 자기네가 무슨 일을 하는지 알지 못합니다. 라는 예수님의 말씀을 개인적으로 받고 예수님의 십자가 용서의 사랑을 경험한 후 세례를 받았습니다. 이 은혜로 지난 20년간 러시아 선교사의 삶을 살다가 갑작스런 추방으로 귀국하게 되었습니다. 주님은 복음적인 교회로의 인도하심을 기도하던 저희 가정을 말씀 중심적이고 예수님의 사랑이 빚어지는 본교회로 인도해 주셨습니다. 목장 모임을 통해 주 안에서의 참 섬김과 사랑의 교제를 나누고 목사님의 말씀과 성경 공부를 통해 영적 회복과 양육을 받게 되었습니다. 33년 전 믿음으로 세례를 받았지만 이제 침례교회로 인도하신 주님의 뜻과 말씀에 순종하여 교회와의 연합, 리마인드 웨딩과 같은 주님에 대한 새로운 신앙 고백의 표현으로 침례를 받고자 합니다. 침례를 통해 주님과 사랑 믿는 교회와 연합하여 새로이 빚어지고 성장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히스토리 목장의 박예조 집사입니다. 저는 불신자 가정에서 태어나 대학에서 선교단체의 전도로 처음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는 말씀으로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하고 세례를 받았습니다. 쓸모없는 저를 구원해 주신 그 은혜에 감사하여 선교사로 헌신해 러시아에서 17년간 평신도 선교사로 살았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러시아 비밀경찰에 체포되어 한국으로 추방당했지만 합력해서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께서 저희 가족을 사랑빚는 교회로 인도하셨습니다. 저와 아내가 이제 다시 침례를 받고자 하는 것은 그리스도와 교회에 대한 저희 믿음의 표현입니다. 침례는 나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리스도와 동일시하고 또한 그의 몸된 교회와 동일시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제 침례식을 통해 주를 향한 저희의 신앙과 교회에 대한 저희의 하나됨을 고백합니다. 주께서 저희 믿음을 받아주시고 목장 사역을 통한 영혼 구원 역사에 사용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